음, 아, 뭔, 뭔가 어색한데? 이 녹화 화면 뭔가 어색한데?
<laughs>
<laughs>
너무, 너무 오랜만이라서.
아, 나 거의 몇 년 만에 오냐 이거. 잠깐만. 삼 년 만에 오버워치에 들어오게 됐는데 뭐 짜잘하게 들어간 건 있지만 어쨌든 아, 일단 제 소개를 드리자면 태싹이 분들, 저는 그 오버워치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어, 좀 열심히 해가지고 경쟁전, 경쟁전 시즌 일, 일 점수를 이렇게 찍고 접은 고인물이자 <laughs> 고인물이었지만 지금은 완전 핵 뉴비가 된, 어, 그런 사람입니다.
<gasps> 응, 응. 그래. 응. 응. 그렇습니다.
아, 이때 디바 제, 디바 재밌었는데 디,
대박? 잘했지, 태경이.
어, 꽤 많이 했네.
응? 응, 응.
아, 그래서 오늘은 그 오버워치 use map 할 건데 우리 그 하던 방 들어가자. 이 월드워 제트 카스 좀비거든요?
아, 좋아. 응. <laughs>
<laughs> 어이. 어, 아, 나 좀, 좀비로 시작이다 그냥.
첫판 이제 막 들어오면 좀 뭐야 저거? 저 탑인데?
어?
사람 탑이 있는데?
저거 뭐야?
저 뭐야?
와,
<laughs>
<laughs> 저거 어떻게 가냐? 저거 어떻게 가냐?
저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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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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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돌진, 돌진!
가자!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해? 오자마자, 오자마자 뭐야?
아니, 타워 뭐죠?
아, 그래서 아무튼 이거는 그 카운터 스트라, 스트라이크 좀비 모드처럼 이 열 명, 지금 열두 명 중에 랜덤으로 한 명이 좀비가 되고요.
응. 응,
인간들은 조, 좀비를 피해 살아남아야 되고 좀비한테 잡히면 감염이 됩니다.
감염이 됩니다.
이거 원래 채팅으로 고인물들이 어디, 어디로 막 모이자고 하는데 이분은 없냐?
좀비 게임.
왜 그런 말이?
맞아, 없어.
오케이. 뭐야? 와, 내, 내 앞에 좀비, 내 앞에 좀비!
와, 내가 좀비다!
<laughs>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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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내가 숙주다!
어? 누나야? 누나야, 설마?
내가 숙주다!
<laughs> 도망가, 도망가.
아니, 내가 숙주야!
여러분들, 여기 옵니다, 여기 옵니다.
아니, 그렇게 많이 했을 때.
누나 마, 망한 거 같은데, 지금?
어, 너무, 너무 아무도 못 찾겠어요.
어, 뭐야, 쫄보가.
아, 안 돼요.
쫄보가. <laughs> 어, 어,
아이! 예! 예! 나이스!
어?
어딨어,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오세요, 일로, 모두 일로 오세요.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너 누구야?
오, 오, 갈고리, 갈고리.
일로와.
와,
나이스, 나이스! <laughs> 좀비 잘한다.
갈고리가 진짜 무서워.
일로와, 일로와. 너 누구야?
오, 갈고리. 오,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내가 숙주야, 숙주. <laughs>
제발! 제발! 도망가! 응?
아싸, 태경이 처치! <laughs>
어허.
우와, 내가, 내가 태경이 똑같똑같다. 뿔숙주 좀 잘하는데요? 우와, 이게 뭐지?
아, 이게, 아, 이게 핑계를 대자면 녹화하니까 육십 프레임으로 해야 그 고정돼가지고 힘드네, 게임이.
음. 아, 정말요? 아, 오케이.
원래 백, 백사십사 프레임으로 해야 되는데, 아.
오케이, 올라왔다.
믿습니다. 어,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어, 불쌍해. 아싸, 처치!
<laughs> 불쌍해.
내가 막 타먹었다.
불쌍해 하면서 처치?
<laughs> 하지만 인간이 되었으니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막 감염됐다, 누구. 뭐야?
어?
어?
내려간 사람들이 감염된 것 같아.
좀비 한 명 남았어.
좋아요.
뭐야? 죽어가지고 그런가?
아!
깜짝 깜짝. 오, 뭐야? 뒤에요, 뒤에!
<laughs> 나 좀비 됐어. 나 왜 돼지야?
아!
야!
누가 돼지야?
나 돼지야.
그게 센 인간이 되면은 돼지 되던데?
응?
랜덤인가 아예? 이, 좀비, 좀비탑 가자.
우리 탑 쌓고 올라가야 돼. 탑, 좀비탑, 좀비탑 쌓아야 돼.
이거 좀비탑 해야 된다.
좀비탑 쌓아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야호!
<laughs>
<laughs>
나 여기 처음. 그래, 나, 우리도 연습판으로 좀 했는데 이 맵은 좀 처음 걸리는 것 같은데? 올라갈 만한 곳이 없는데 여기?
반갑다.
어, 뭐야? 어? 기분 탓인가? <laughs> 살려주세요!
왜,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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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살려주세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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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여기로 오세요. 어디, 어디?
오, 오. 우주, 우주, 우주. 온다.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저리 가.
아, 열, 아, 우주여행 가네, 윈스턴.
우주, 우주 어디지?
와, 별, 행성이 돼버렸다. 와, 밤하늘의 별이다.
밤하늘의 별? <laughs> 아, 궁금해. 나도 가고 싶어. 어디냐?
오, 뒤에 소리 소리 소리.
오오오오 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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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케이, 이 사람도 얘도 보내, 얘도 보내. 컨트롤에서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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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요요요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별 별로 만들어, 별로 만들어. 나이스 처치.
오, 오, 잠깐만, 안 돼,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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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로켓포.
나이스 처치. 누나 처치했어, 누나 처치.
오, 로켓포, 오, 로켓포 살려주세요.
뭐야, 뭐야, 태경이 어디 갔어? 태경이 어디 갔어?
복수하 이거.
태경이 어디 갔어? 태경이.
다 죽여. 다 죽여버린다. 와, 이걸 이렇게 낙사, 낙사로 준비가 되네. 아!
아, 내가 마지막, 내가 마지막 생존자였네.
이게 로켓포 팀 킬 돼가지고 조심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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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뭐야 이게.
이거 탑사 차례, 탑사 차례. <laughs> 이거 처음에 들어왔을 때 탑사 왔던 배, 탑사 왔던 배.
탑상. 아, 거기? 내가 들어왔을 때 거기야?
어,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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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뭐 좀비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다.
누군가 좀비가 되었대.
사, 다, 다 사람이다 우리.
우리 좀 아니야.
어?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좀비야, 여기 좀비야. 저기 버려, 그냥 버려, 버려, 버려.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뭐야, 대박.
좀비 된 거 다 좀비 돼야지.
맥크리.
어, 생존자 두 명, 생존자 두 명.
아, 아, 거기, 거기에만 딱 안 나오면 됐는데.
오케이. <laughs>
여기는 또 어디 있지? 여기, 아, 여기? 여기 괜찮은데?
오케이.
아으, 위에, 위에는 안 된다. 설마? 오케이, 여기 다, 사람이지?
오, 뭐야? 뭔 소리야? 윈스턴 뭔 소리야?
어? <laughs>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어, 그대로 가. <laughs>
저리 가, 저리 가.
저 돼지는 진짜 너무 잘 맞아, 잘 맞아가지고. 아, 나 이거 버릴까? 여기 좀, 여기 위험한,
저리 가, 저리 가. 내가 밀쳤다, 밀쳤다.
여기 좀 위험한데? 에이, 에라이.
잘만 막으면 돼, 잘만 막으면 돼. 날라오는 것만 큐 써가지고.
어, 어,
와, 저리 가! 와, 저리 가! 아, 무서워!
어,
나도 모르게 내려왔어. 아!
아, 누나, 누나 그 거기를 의리를 지키고 있었어?
어, 당연하지. 뭐야, 없었어?
아, 아, 빤스런, 빤스런 하다가 바로 죽었어.
아, 진짜? 아. 여기 거기 아니야? 점프대 있는데?
아, 여기?
올라가가지고. 어. <laughs>
오케이, 여기는 또 태프가 고인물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우리, 우리 좀비 안 걸리면 돼. 오, 나 그리고 갑자기 녹화인데 백이십 프레임 됐거든?
어!
본 실력 간다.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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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뭐야, 태경이 좀비야!
<laughs> 어디야? 야, 여기 하지마! 하지마!
<laughs>
오면, 오면 파라된대. 와, 굴욕적이다.
<laughs> 왜, 왜, 왜 하필 태경이가?
아! 아, 내가, 우리 팀 어딨어? 우리 팀 뭐해? 우리 좀비들 뭐해? 어. 갑시다. 토르비온님, 같이 갑시다. 응? 왜 자꾸 낙사해, 이분? 아, 아, 살려주세요.
<laughs>
오케이, nice! Nice!
어, 감염됐다, 감염됐다. 어, 감염됐다.
Nice! 오케이, 맞기만 했는데 팀은 이겼다. 나이스!
아, 왜 계속 돼지야? <laughs>
어? 아, 나이스!
어, 여기, 여기 뭐지? <clears throat>
인간 맵이라고? 어, 믿고, 믿고 가볼까?
이거 인간 맵이야. 이거 인간 맵임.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고수님들, 그, 어디 구역으로 가자고 딱 말을, 아, 해주셨어야 딱 가는데.
어디로 가야 돼? 맞아, 어디로 가자고 말, 말, 말씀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저 이렇게 헤맨다고요. 어, 뭐야, 내, 내가 왜 숙주야? <laughs> 아니!
오케이.
나 숙주다.
오케이, 뿌어 숙주다. 할만해.
숙주.
뿌어다, 뿌어다, 뿌어다! 뿌어다!
숙주.
<laughs> 잡아, 잡아!
우와, 아프다.
와, 관역, 관역이다. 관역이다. 어휴.
어이. 따따따따. 아야야야. 아야야야. 어, 피, 피 엄청 날아요.
어, 누나, 나이스! <laughs> 어휴, 발악하네, 저 좀비.
안 돼!
샌드백인가? 어.
안 돼!
어.
정은아 뭔가 좀 불쌍한데? 어.
아, 그렇네. 파라는 모습도 안 보여. 와, 여기 인간맵이네.
여기 완전 인간, 이런데 인간 맵이다 그냥.
대박이다. 응, 응. 하와나.
음흠.
아, 여기 거기. 올라갔는데 중앙. 삼 초.
여기서, 여기서만 안 걸리면 돼. 우리, 어, 우리.
맞아, 맞아, 맞아.
지금 올라온 사람 우리. 오, 오, 지금, 어.
아, 떨어뜨렸어!
아우,
<laughs> 와, 이거 누구냐, 이거 완전.
오, 나이스. 근데 떨어뜨리는 애들, 떨어뜨리는 애가 좀비 된 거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나 떨어졌는데.
와우!
아! 아, 누구야? 누가 떨어뜨렸어?
누나가 떨어졌어, 설마?
나 떨어졌는데 나 좀비 아니었는데. <laughs>
어, 누나, 누나가 떨어졌었어? 어, 불쌍하네.
너가 클릭해가지고 떨어졌어. 올라가지도 못하는데.
오, 차 찾는다, 얘 차 찾는다! 여기 차 찾는다!
<laughs> 아이, 들켜버렸네.
<laughs> 어, 누나.
안돼, 누나야, 누나야, 누나야.
어. 아, 뭐야, 언제 왔어?
어, 나이스! <laughs>
어.
잡아, 잡아. 태, 태경이도 나이스!
아, 언제 올라갔대? 아, 약속의 공간입니다, 여기. <laughs> 약속의 공간이에요. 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니, 쏘지 말아라.
오, 깜짝이야.
아!
어, 안 돼, 누나! 아, 아.
<laughs> 나 없애, 없애버려.
없애. 다 없애. 나 변종이다. 나 돼지 좀비다.
아싸, 삼 킬. <laughs> 어딨어?
다들 어딨어? 어딨어? 응?
어! 뭐야, 엄청
어, 왜 이렇게 세겜이야? 진짜 막판, 진짜 막판.
응. 여기 태경이 엄청 고통받던 데예요.
내가 어, 여기 아닌가? 나 길, 길이 어디냐? 나는 새로운 맵 다 몰라가지고 다 처음 봐.
맞아요, 맞아요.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
어? 아, 깜짝이야. 아, 누나 그 변하는 게 그거 되는 줄 알았네.
아니야, 나 아니야! 오요요.
맥크리, 맥크리인데, 맥크리 되는 건데 깜짝 놀랐네.
얼, 얼굴이 해골이라서. <laughs>
응? 뭐야?
안녕, 태경. 나야.
아, 누가 자꾸 쏴요.
맞아, 저기 있는 사람들 싸요. <laughs> 어, 좀비 세 명이야. 어?
와!
나 봤어, 태경이 떨어졌어. 야, 이 트롤아.
<laughs>
<laughs> 살려.
가자. 나 또 배신당했다. 인간들한테. 인간들한테 배신당했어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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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아, 왜 이렇게 아파?
아, 태, 태경이야?
왜 이렇게 아파?
태경이야?
<laughs> 아, 왜 이렇게 아파?
지금 인간력 공격력 향상됐어, 태경.
아. 오케이, 나이스. 근데 가, 정크랫한테 많이 감염됐고. 정크랫이 자기 그 지뢰 폭발해가지고 점프하나 보다.
아.
발소리가 왜 이렇게 들려? 인간이 보이는 것 같은데? 나이스! 아, 나이스가 아니지. 여기 점프대가 있었구나. 이렇게 가면 되네. 너 무서워서 떨어지고 싶을 텐데, 누나.
어, 나, 나 열심히 지금 견제하고 있어. 오케이, 처치!
오케이, 올라, 올라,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나이스!
아, 뭐야! 갑자기 뒤에서.
<laughs> 답사지롱. 아, 여기까지 하자.
아, 아깝다. 아, 너무 재밌는데.
아, 아, 이게 좀 다양하게 하고 싶은데, 요 갑자기 하게 된 월드워 제트 카스 좀비 킬킬 팀킬 노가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응. 응, 응. 맞아요. <laughs>
전리품 상자 까봐야지.
아, 너무 재밌어. 음.
아, 아, 그래서 오버, 오버워치 막 녹화는, 녹화는 이렇게 저는 실력이 퇴화해가지고 이제 실력 경쟁전 뭐 일반전 그거는 못하고 요 유즈맵을 한, 저는 난생 처음 오늘 해보는데 뭐 앞으로 저는 종종 오버워치 하게 되면 이렇게 유즈맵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응. 네. 음흠.
<laughs> 어, 재-, 재밌긴 하네.
예! 꿀잼이다.
아, 아, 뭐 오버워치 영상은 어땠는지 태싸기 분들 뭐 댓글 많이 적어주세요.
맞아요.
그럼 안녕.
안녕.